그냥 시원하게 그냥 파여 있잖아요. 이렇게 시원하게. 그래서 약간 슬림하면서 나는 내 몸 좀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맞는 거 좋아한다 라는 언니들은 요거 진짜 강추. 강추. 나는 워낙에 붙는 옷을 좋아하지 않거든요. 음, 막, 막 붙거나 막 쬐이거나 막 이런 거 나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얘는, 어, 내 스타일은 아닌데 <laughs> 그래도 또 요런 것도 좋아하는 언니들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언니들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금액 좀 봐주실래요? 뒤에?
이백칠십 원.
아, 자, 얘는 <laughs> 삼십, 삼십, 삼십이에요. 뭐 주머니가 있거나 뭐, 뭐 옆 포켓, 뒷 포켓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요. 자, 단지 얘는 요런 배색 라인에다가, 어, 중점을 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넥라인. 내가 이 옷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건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게 이렇게 막 슬림하게 막 내 몸 드러나고 막 이런 거는 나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지금 이 브이넥이 이게 너무 마음에 드네. 이게. 자, 사이즈 체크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자, 얘는 사사오 입는 언니들은 라지를 입으셔야 되고, 어, 육십육은 엑스라지를 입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육십육이거든요. 제가 모든 옷을 뭐 오 반부터 육십육을 입는데 어쨌든 육십육이라 치고 이게 엑스라지야. 엑스라지는 내가 입으니까 이제 요런 핏이 나와요. 자, 요거는 삼십, 삼십이고요. 원단은 엄청 시원한 그냥, 그냥 쿨 원단이라고 할게요. 네, 그렇게 좀 드러난다, 몸이. 그죠? 몸이 드러나긴 하는데 또 이렇게 또 붙는 거, 슬림한 것도 좋아하는 언니들은 딱인 것 같아요.